음... 오십팔만인데 여기에서 필요한 게 십삼만이거든요? 우선 명파 채우는 것만 십삼만 정도 필요하고 한 번 누를 때가 오천 얼마거든? 아, 할까 말까? 아니야, 지금 마리샵 아직 안 사는데 크리스탈을 또 사야 할 듯? 근데 나 큰일 난 것 같은데? 잠깐만, 나 남은 거 뭐 스카우터랑 스트라이커. 하... 잠깐만, 얼마야? 이천칠백오십이라고 치고 오천오백 정도? 명예 파편. 우와, 그래도 좀 내려왔네? 아, 마리샵이 진짜 확실하게 이득이긴 한... 음... 음... 아, 살짝 지금 또 눈 돌아간 것 같아. <laughs> 자, 오늘의 운세 봐보자. 자, 칠월 삼일의 운세 총운은 어부지리입니다. 오후에는 생각지 못한 선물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저 선물 받았나요? 괜한 기대는 실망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. 강화 안 된다고 하는 거겠지? 대신 사소한 즐거움으로 인해 당신의 마음이 풍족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음... 나 뭐 없는데. 나 뭐 악세 얻은 것도 없는데. 오늘은 재운의 윤기를 더할 수 있는 좋은 날이니 기회를 놓치지 말고 알차게 사용하도록 하세요. 무슨 일이든 자신이 하는 일에 자신감을 가지고 투자를 하던 매매를 하던 도전하십시오. 라는데? 또한 오늘의 횡재는 바로 당신의 노력의 결과이니 이 점 또한 명심하시길 바랍니다. 라는데? 노력? 강화? 명파를 열심히 모으는 노력을 했지. 아, 근데 나 상이 진짜 하기 싫긴 해. 얘 진짜 겁나 먹은 애긴 해. 어, 좀 불안하다. 와, 근데 이거 아홉 번밖에 못해요? 숨 넣을까? <laughs> 숨 넣는 거 어때? 미친 짓일까? 아, 첫트 해보고. 근데 첫트 일 번데요? 아, 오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, 잠깐. 이거 하기 전에 이거부터 합시다. 생각해보니까 이거 안 누르고 또 누를 뻔. 여섯 번 해보자. 근데 이 여섯 번 안에 붙어주진 않겠지, 일 퍼라?
Nope.
붙어줬으면 좋겠긴 한데. 그러면 엄청난 이득인데? 그러면 행복할 것 같은데. 이거 우선 재물했다고 치고 하고 우선 처음은 넣지 말고 나머지 여덟 번 남았거든요? 세 번 남았을 때 풀숨 하자. 풀숨 가자. 이 점 육 퍼센트? 킹만해. 마지막인데 이 점 팔 퍼센트. 솔직히 킹만 하거든요. 이 점 팔이면? 응, 절대 안 되네? 아, 더 누르고 싶다. 아, 더 누르고 싶다. 네 번만 더 누르자.
이거까지 숨 마지막 하고 이 다음엔 다시 숨 없이? 아니다. 아, 네 번 가능하죠. 네 번이니까 세 번은 그냥 누르고 네 번째 숨 하자. 제발, 제발, 제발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이거 세 번째인가? 어, 세 번째다. 경가 장애 봤어요? 어쩔. 그 스테 내가 먹고 싶다. 개인적으로. <laughs> 렌트탄 기가 막히네. 와, 붙었어? 아니 왜 저 투수는 이십 강 가고 왜 내 건 안 갔죠? 어떠쭈님 이트 명파츠머니 여덟 개 감사합니다. 투수가 기회 더 줬다. 이트 더 줬다. 자, 가호 몇 개 있었지? 교환 가능? 열여덟 개? 너 가야 된다. 내가 하나씩 넣어줄게. 가야 된다. 너 마지막 기회 남아있어. 오늘의 운세가 오늘 운 좋다 했다. 아마도. 가자. 가자.
없어요.
아, 이래서 상의하기 싫었어. 이래서 상의는 안 해. 아, 느껴진다. 기백의 기운이. 아, 큰일 났다. 허... 그 정도는 진짜 겁나 충분한데. 조금만 더 할까? 진짜 딱 네, 네 번? 그냥 마리샤 걸 사. <laughs> 감사합니다. 투수가 이렇게 주니까 너고 붙어야 된다. 알았지? 망골 치니까 그럼 사만 개니까 여덟 번만 더 누르자. 너 할 수 있다. 투수가 이렇게 주는데 가야지, 그치? 지금 붙어도 이득이라고.
아, 괴수님 손은 이렌님 손이 아니니 뒷말은 생략하겠습니다.
열 번 가자. 천원 감사합니다. 어이, 투수 낙대. 괴수 데려온다. 너네 내 손을 무시해? 괴수가 눌러도 안 된다는 거 보여준다. 딱 기다려. 괴수 있다. 강아지 좀 눌러봐. 이파거든?
누르고 튀면 되나?
어, 열 번만 누르고 튀어봐.
열 번?
어, 그 전에 속도만 좋고.
괴하 두두 등장.
아니야, 아니야. 숨 넣지 마. 그거 아니야. 그냥 눌러.
이거 아니야?
아니면 축복만 해가지고 눌러도 돼.
요거?
응.
요거 다 해?
어, 그것만 해도 돼. 그거 해가지고 한번 눌러봐. 자, 기회는 열 번이에요. 그 자네의 미래야. 어, 자네의 미래를 지금 경험하는 거니까 어, 남 거라고 생각하지 말고 어, 저 사람들처럼 그 전광판 나오게 해줘.
오. 오.
알았지? 응, 붙으면 전광판 나와.
오.
자, 님들.
이제 여덟 번 남았나?
자, 님들 제 손이 똥손인지 그 <laughs> 아닌지 자, 잘 보여드릴게요.
<laughs>
이거는 제 손 문제가 아니고 그 이 상의 문제거든요?
어? 됐는데?
이불에.
이거 됐는데? 뭐지? 버그인가?
아니, <laughs> 이게 왜 붙냐고!
<laughs> 됐지?
응.
개바.
고맙다, 똥손인 거 알려줘서. 이거 맞아? 천 원 감사합니다.
다시 한번 말하지만 괴수님 손은 이렌님 손이 아니니.
<laughs> 도륵.